원건이.
투건스의 투건이입니다.
뭔 소리야 이게.
아, 예. 나 투건스 이건희입니다.
투건스의 이건이. 자, 저희가 해볼 게임은 영화관 오버 탈출이란 게임입니다.
맞아요. 우와, 우와, 이거 진짜 크다.
영화관에서 탈출하는 탈출 게임이죠. 이제 우별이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이.
우버이. 어, 일단 여기로 가볼래.
그래, 가장.
아, 그냥 여기서 놀면 안 돼?
<laughs> 아니, 놀면. 빨리 와.
아, 그냥 걔네들 안 움직이는데 뭐야.
산성 물질을 만지지 마세요. 산성 물질? 이런 건가 보네.
오.
와. 우와. 좋아.
아니, 무슨 영화 안에 큰 팝콘이 어떻게 용암이 있어?
또. 야, 솔직히 이거 팔면
저 혹시 저 그건가요? 마라탕탕 후루.
마라탕으로.
마라탕탕.
어서 저 한기구로 들어가. 요 한국이죠. 아, 한국이가 뭐야? 한기구죠?
한국이.
한국. 여기로 빨리 와. 오. 오, 여기 얘 기분 나쁘게 생겼어. 얘 좀 봐봐. 좀 기분 나쁘게.
맞아, 걔 그 영화에서 나온 이 아니야?
어!
와우!
요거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조심하세요.
잠깐만. 아, 이거 그거만
이렇게 하면 되죠.
여기 이거 첫 번째 아니야.
첫 번째야.
여기 파란색.
응, 맞아. 여기야. 사탕.
맞아.
민트맛 사탕, 민초맛 사탕. 와, 이거 미끄러워요.
오. 오! 오!
우와.
오! 아, 내 찍었어.
Me too.
비디오.
또!
호! 호! 호!
또!
호!
또!
호! 성공.
이제 투건스의 청이 아니, 천년사관 아니에요.
오!
근데 이제 이렇게 이건희까지 나와서 하는 이런 게임은
아니, 이거 대체 이거 어디 쓰는 거야? 뭐 상자 있잖아. 그거 어디다 쓰는 거야? 얻으면.
얘 잠시만, 얘 다시 와봐.
왜 나 여기까지 왔어?
야, 나 같이 가야지. 야, 기다려.
같이 가는 법 없는 법.
참고로, 아니, 야. 이건희가 나와서 게임 영상 찍는 거는 처음이에요. 맞죠?
맞습니다.
게임 영상은 처음이에요. 이 부분은 차단됐어요. 이쪽으로 가요. 알았어.
오!
<clears throat> 야,
나 언제 갈 거지요?
아니야.
열쇠는 어딘가에 숨겨져 있어요. 열쇠를 찾아 문을 열어보세요. 여기 뒤에.
야, 네가 여니까 나도 가 있었다.
시간 많네요.
다섯 친구들이 유명해지면 좋겠어요.
뭐야, 나 왜 죽었어?
얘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서.
뭐, 집 왜 이렇게 많아?
이건 지가 많은 게 아니라 큰 거지.
어, 치.
아니요. 오, 깜짝이야.
아, 난 이제 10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긴
맞아요. 오, 잔인한 영화.
오, 좀, 오, 오,
좀 어른들이 보는 그런 것 같습니다.
어머.
아니,
이 녹은 나초 치즈는 분명 부엌에서 왔을 거예요. 저기서 아주 맛있는데. 아.
나좀 맛있다고 하니까 죽는 거지. 나도 죽었지, 방금.
아니, 니도 죽으면서 왜.
에이, 나도 죽었.
그렇게 이건희와 원건이는 공룡의 알과 혓바닥을 밟아 초콜릿 다리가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시죠? 오, 바로 맞추지.
아이!
오!
야, 니가 가니까.
오! 나 문에 맡겼는데.
아, 이거 당연한 거 아닌가? 미로를 통과하는 길을 찾아내세요. 뭐, 어떡하는 거지?
이게 미로야? 아, 미로 완전 쉽네. 아.
이놈.
예.
그냥 찍는다. 오, 깜짝!
이렇게 하면.
뭐 있어?
와!
야, 잠시만.
잠깐만, 이거 영화가 맞나요? 뭐, 물에 보트가 떠다니고, 이거 실화 아니.
여러분, 영화를 즐기고 싶다면 여기로 오세요. 진짜 영화를 찍을 수 있어요. 진짜로. 완전 대박. 오세요. 자전거래, 자동차가.
네, 이게 저의 진짜 시력입니다. 한 번도 죽음 없이 클리어.
오, 진짜? 근데 아직 진짜로 클리어는 못했어.
오!
이게 다야, 서둘러.
엔딩! 엔딩! 축하 파티!
이게 다래!